이번에는 우리 대구의 석재 서병오 선생님의 작품이에요.
어, 이 작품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매화나무를 그린 작품입니다.
네.
어, 잘 아시겠지만 사군자 중에 매화는 예, 어, 겨울과 봄 사이에 이제 피는 꽃이죠.
맞아요.
아무래도 이제 어려운 환경 속에서 피어나는 꽃이기 때문에 그 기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문인이나 선비들의 이제 상징이 되어 왔는데, 이 작품은 특히 또 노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.
음. 노매. 네.
네, 노매, 늙은 매화나무라는 얘기인데, 어, 이 작품을 어, 그릴 때 석재의 나이가 육십 세 정도가 되었어요.
네. 아.
예, 이제 구한말부터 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이제 거쳐온 시기인데, 어, 작가가 생각했을 때 아마 이 노매 작품을 그리면서 자신의 삶을 투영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해봅니다.
네. 어. 음.
어, 왜냐하면 이제 이 굵은 나뭇가지 외에 지금 이제, 어, 옆에 보면 이제 매화의 그런 그 매화나무의 그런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쓴 이제 짧은 그 붓질들이, 예, 예, 이렇게 지금 쭉 다 보이시는데, 이런 선들을 보면 아마 이런 그 오랜 시간을 겪으면서 어, 고통스러웠을 그런 이제 매화의 삶에 자신의 삶을 투영해 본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요런 선들 말씀하시는 거죠? 음. 그 작가님의 나이를 듣고 작품을 보니까 또 조금 다르게 느껴졌어요. 그냥 작품 제목을 들었을 때와는 조금 다른 그런 어떤 그 육십 년의 어떤 그런 시간이 조금 작품에 투영이 된다고 할까요?
네네. 광주 의재 허백련 선생님의 작품과 이 작품을 비교해 본다면은 그런 그 채색화라는 그 점에서 조금 다른 점이 있지만, 기본적으로 이제 어, 필법이라든지 이제 붓을 사용하는 방법 등에서 보면은 이제 좀 부드러운 그런 이제 기법, 여기, 여기서 보면은 좀 이제 거칠고 기계 있는 그런 기법들이 쓰였다는 거를 서로 또 비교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음. 음. 네. 기운이 조금 다른 그런 느낌들을 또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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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어쨌든 첫 시작은 우리 근대를 대표하는 두 작가분의 어떤 그 시작을, 계절의 시작을 알리는 어떤 봄, 봄의 느낌을 이제 만끽했는데 꽃이 피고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리잖아요.
작가분, 예. 예, 예. 열매가.
<laughs> 다음은 제가 듣기로는 뭐 뭔가 이렇게 과수원 풍경? 뭔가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다고 들었어요.
예, 두 지역의 수채화를 한번 또 살펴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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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요로운 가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음. 아, 이번에는 수채화군요. 네.